종교적 통찰과 과학적 사고가 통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 있을 것입니다. 뇌과학을 공부한 학자도 종교적으로 오랜 기간의 수행을 거친 종교인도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긍정적 사고를 하라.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라. 쉽게 접할 수 있는 말들이지만 그 의미를 생각해보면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뇌 속에 있는 감정회로는 한번 그 길을 통하게 되면 아주 빠른 방법으로 다시 그 길을 연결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정을 부정적인 것으로 만들기보다는 긍정적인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생각을 결정합니다. 그런 생각들이 모여 우리의 삶이 이어지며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가 결정됩니다. 우리 삶을 결정하는 우리가 쓰는 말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내 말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내 자신이다. 쓰레기 같은 말을 할 때 가장 먼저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누구일까? 반대로 보석 같은 말을 할 때 가장 먼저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누구일까? 자신에게 말할 경우 그 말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당연히 자기 자신이다. 그런데 상대방에게 말할 경우에도 그 말을 가장 먼저 듣게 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다. 쓰레기 같은 말이든 보석 같은 말이든 그 말을 하기 위해선 먼저 그 생각을 품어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어떤 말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그 상태가 되어야 한다. 쓰레기 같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먼저 쓰레기 같은 상태가 되어야 하고, 보석 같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먼저 보석 같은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다. 붓다는 이를 두고 다음과 같이 말했다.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남에게 던지기 위해 자신의 손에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과 같다. 남에게 화상을 입힐 의도를 가지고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다면 던지기도 전에 자신이 가장 먼저 화상을 입게 된다. 독을 품은 말을 하려면 상대방에게 전달하기 전에 내가 먼저 그 독을 먹어야 한다. 마찬가지로 상대방을 살리는 말을 하려면 내가 먼저 그 말의 기운을 먹어야 한다. 결국 상대방을 죽이는 말은 나를 죽이는 말이고 상대방을 살리는 말은 결국 나를 살리는 말인 것이다. 당신은 어떤 말을 자신에게 먹이고 싶은가? 무슨 내용을 말하든 누구에게 말하든 말할 때마다 가장 먼저 듣는 자는 당신임을 기억해야 한다. 감정은 뇌의 신경회로를 바꾼다. 무지개가 아름다운 건 7개의 다양한 색깔이 공존하는 덕분이다. 마음의 날씨라고 할 수 있는 감정도 마찬가지다. 다양한 감정이 존재하기에 삶이 그만큼 풍요롭고 아름다워진다. 다채로운 감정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건 인간에게 주어진 선물이자 특권이다. 따라서 좋은 감정이나 나쁜 감정으로 나누는 대신 내가 느끼는 감정이 내 삶을 성장시키고 풍요롭게 하는지 아니면 내 삶을 퇴보시키고 파괴하는지로 나누는 것이 더 적합하다.
예를 들어 질투라는 감정이 자기 학대나 질투를 일으키는 대상에 대한 증오로 이어진다면 질투는 분명 나쁜 감정이다. 반대로 자신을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만든다면 질투는 좋은 감정이다. 상대방을 사랑하는 감정이 자신과 상대방 모두의 성장을 가져온다면 좋은 감정이지만 상대방과 자신을 옥죄한다면 나쁜 감정이다. 감정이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경우가 있다. 특정 감정에 사로잡혀 그 감정에 지배될 때다. 화라는 감정을 예로 들어보자. 살다 보면 여러 이유로 화가 나는 일이 생긴다. 화가 나면 그 화가 언제까지 지속될까? 이런 질문을 하면 짧게는 몇 분에서 길게는 며칠까지라는 다양한 답변이 나온다. 간혹 몇 년째 화를 가지고 있다는 사람도 있다. 미국의 뇌과학자 질보트 테일러에 따르면 한 감정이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데는 평균 90초가 걸린다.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일로 화가 났다면 그 화는 90초 후엔 생리적으로 내 몸과 뇌에서 사라지는 것이다. 하지만 90초가 지났는데도 계속 화가 난다면 그것은 내가 그 화를 붙잡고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화를 붙잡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리고 이런 과정을 자주 반복할수록 뇌에는 화에 이르는 전용 고속도로가 생긴다. 주변을 둘러보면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이 한두 명은 떠오를 것이다. 혹시 여러분이 그중 한 명일지도 모르겠다. 화는 아니더라도 자주 경험하는 정서가 있다면 그 감정과 관련된 고속도로가 자신의 뇌에 깔린 것이다. 전용 고속도로가 만들어진 감정은 일상에서 다른 감정보다 쉽게 그리고 자주 경험할 확률이 높다. 이런 경우를 심리학 용어로 반응성이 높다고 표현한다. 자주 반복되어 습관화된 감정은 반응성이 높은 감정인 것이다. 옆에서 누가 툭 하고 건드리면 자동으로 나오는 반응성이 높은 감정이 여러분에게 있는지, 있다면 어떤 감정인지 한번 생각해보자. 반응성이 높은 감정을 만드는 1등 공신은 생각이다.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라는 말에서도 알 수 있듯 생각은 감정이라는 불을 지속시키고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연료다. 이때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이 달라진다. 예를 들어 자주 반복하는 생각의 내용이 과거에 자신이 저지른 잘못이나 실수에 대한 후회, 그리고 그로 인한 자기 비난이라면 우울한 감정을 경험할 확률이 높다. 미래에 대한 최악의 시나리오를 반복해서 생각한다면 불안한 감정을 느낄 확률이 높으며 타인에 대한 원망을 반복해서 생각한다면 분노를 경험할 확률이 높다. 우울, 불안, 분노를 유발하고 지속시키는 생각을 반복하면 뇌에는 특정 신경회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만들어진 직통 연결 통로는 작은 자극에도 쉽게 우울, 불안, 분노의 감정을 촉발시키고 그 감정에 사로잡히게 만든다.
그렇게 반복해서 자주 경험하는 정서는 결국 태도로 자리 잡게 된다. 이미 만들어진 감정회로가 삶을 풍요롭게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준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하지만 삶을 피폐하게 하거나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면 기존의 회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야 한다. 운명을 바꾸려면 말부터 바꿔라. 우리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의식하지 못하며 더 나아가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의식하지 못한 채로 살아간다. 그런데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긍정적인 생각보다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된다. 우리의 뇌는 주로 긍정보다 부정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다. 따라서 생각의 알고리즘을 바꾸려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는 훈련이 필요하다. 생각 습관을 기르는 건 몸의 근육을 키우는 일과 비슷하다. 예를 들어 팔의 근육을 키우려면 팔에 힘이 들어가는 동작을 반복해야 한다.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든 기구의 도움을 받든 반복적 무게 저항을 이겨낼 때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근력이 생긴다. 그렇게 하다 보면 들 수 있는 무게가 점점 늘어난다. 생각 습관도 마찬가지다. 이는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것이라 볼 수 있다. 내가 쉽게 부정적인 생각으로 빠지는 이유는 긍정 근육보다 부정 근육이 더 발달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긍정 근육을 반복적으로 써서 크기를 키워야 한다. 자꾸 긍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면 점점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쉬워지고 그 빈도 또한 늘어나게 된다. 긍정 근육을 키우는 첫걸음은 자신이 어떤 생각에 주의를 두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차리는 것이다. 이와 관련된 유명한 인디언 일화가 있다. 한 인디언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렇게 말한다. 인간의 마음에는 착한 늑대와 나쁜 늑대가 살고 있단다. 이 둘은 늘 싸우지. 손자가 묻는다. 어떤 늑대가 이겨요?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이렇게 대답한다. 내가 먹이를 주는 늑대가 늘 이긴단다. 이때 할아버지가 말한 먹이는 바로 주의다. 내가 어디에 자주 주의를 기울이는지에 따라 이기는 늑대가 달라진다. 자꾸 부정적으로 흐르는 생각의 알고리즘을 바꾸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나는 지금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고 있는가 하는 물음이다. 일상생활을 하다가 틈틈이 이 말을 자신에게 건네보자. 그 순간이 바로 생각의 알고리즘이 바뀌게 되는 시작점이 될 것이다. 당신은 지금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새뮤얼슨이 행복 공식을 만들었다. 이 공식은 다음과 같다. 행복이란 소유를 욕구로 나눈 값이다. 즉, 내가 가진 게 아무리 많더라도 가진 것보다 가지고 싶다는 욕구가 더 크면 절대 만족할 수가 없다는 말이다.
결국 행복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바라는 욕구의 수준을 낮춰야 한다. 삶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혹시 자신의 욕구가 현실과 동떨어지게 과도하게 큰 건 아닌지 점검할 필요가 있다. 만약 그렇다면 높게 설정된 욕구 수준을 낮춰보자. 그 또한 만족감을 끌어내는 훌륭한 방법이다. 남과의 비교를 통해 욕구 수준이 과도하게 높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현대인들은 자신에 대한 기준이 매우 높다. 내적으로든 외적으로든 말이다. 이런저런 성취를 해야 하고 원하는 몸무게에 도달해야 하고 외모는 이래야 하고 저래야 하고. 그러나 자신에 대한 기준이 과도하게 높다 보면 늘 자신에게 불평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때 도움이 되는 말이 있다. 바로 나는 지금 이대로 온전하다라는 말이다. 존재 자체로 우리는 충분하다. 완벽할 필요 없다. 이미 온전하니 그것으로 충분하다. 쓸데없이 자신을 낮추지 마라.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 있다. 유리창이 깨진 차가 길가에 세워져 있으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망가뜨리기 쉽지만 멀쩡한 차는 그대로 유지될 확률이 높다는 것이다. 마음의 유리창도 마찬가지다. 자신을 비하하고 함부로 대하며 보이지 않는 폭력으로 마음의 유리창을 스스로 깨뜨린다면 다른 사람들도 내 유리창을 깨뜨릴 확률이 높아진다. 즉, 스스로를 함부로 대하면 다른 사람들도 나를 함부로 대하기 쉬워진다는 것이다. 자신의 유리창을 깨뜨리는 행동 중에 우리가 잘 모르고 하는 의외의 행동이 있다. 바로 지나친 겸손이다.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겸손이라고 한다. 이는 바람직하고 권장될 만하다. 하지만 지나친 겸손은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무시하는 태도이며 오히려 상대방을 불편하게 한다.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는 자연스럽게 말과 행동으로 나온다. 그리고 그런 모습은 상대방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자신을 귀하게 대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면 다른 사람도 나를 귀하게 대하고 존중하고 사랑해줄 가능성이 커진다. 또한 자신에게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상대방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보인다. 자신을 아낄수록 말은 신중해진다. 내가 가는 길이 삐뚤빼뚤 하더라도 주변에 든든한 땅이 있다면 잘 걸을 수 있다. 서록 주변이 낭떠러지일지라도 그 옆에 울타리나 안전하게 잡을 줄이 있다면 두렵더라도 의지하며 한 발 한 발 나아갈 수 있다.
앞으로 나아가기 두려울 때 그 길을 건널 수 있게 도와주는 건 빨리 가라고 다그치는 채찍질이 아니라 의지해서 잡고 갈 수 있는 안전줄과 같은 따뜻한 응원과 지지다. 주변 사람들의 지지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먼저 그런 존재가 되어주는 게 더 중요하고 필요하다. 자신을 믿고 지지해주는 것, 자신을 정중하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 따뜻한 관심의 말을 건네주는 것이다. 그 시작은 다정한 말 한마디, 응원의 말 한마디부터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인생도 나를 사랑한다. 타인과의 삶을 비교하지 마라. 해와 달은 비교할 수 없다. 그들은 자기 시간에 빛을 비춘다. 기분이 아무리 좋더라도 순식간에 기분을 곤두박질치게 만드는 마법의 말이 있다. 바로 비교의 말이다. 대놓고 비교하지 않아도 자신의 배우자가 친구 남편이나 아내를 칭찬하거나 부모가 지인의 자녀를 칭찬하면 왠지 비교를 당하는 것 같아 언짢아진다. 기분이 나빠지는 또 다른 이유는 비교가 비교로만 끝나지 않고 비난과 무시 그리고 차별로 이어지는 데에 있다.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비난하고 무시하고 책망한다. 상대방을 타인과 비교하면서 비난하고 무시하고 차별한다. 우리는 경험적으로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과 비교하는 것보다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과의 비교에서 안도감, 감사함 그리고 만족감을 느낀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하향 비교도 지나치면 독이 된다. 자신보다 처지가 좋지 않은 사람들에게 초점을 둘 때 얻게 되는 상대적 행복감은 지나칠 경우 과도한 자기애와 교만으로 변질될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상대에 대한 차별과 무시로 이어질 수 있다. 결국 남과의 비교를 통해 얻게 되는 행복은 건강하지 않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근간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건강한 비교는 비교의 기준점이 타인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을 때 가능하다. 어제보다 더 성장했는지, 더 발전했는지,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유념할 것은 비교를 통한 발전이 당장의 발전을 위해 자신을 파괴함으로써 얻는 것이 아닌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한 발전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생태계를 파괴하는 무차별적 발전을 멈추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하자는 사회적 움직임처럼 개인의 발전도 남과 비교해서 더 잘해야 하고 더 성공해야 하고 더 빨라야 한다는 강박적 발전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지속 가능한 성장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 그럴 때 스스로 진정한 만족을 느낄 수 있고 장기적인 성장 또한 가능해진다. 그런데 만족을 위해서 반드시 성장해야 하는 건 아니다. 그것이 설령 건강한 비교를 통한 바람직한 방향으로 행해질지라도 말이다. 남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무시하거나 조롱하는 말을 하고 있다면 이젠 멈추자.
자기 혐오의 늪으로 빠지는 길이다. 자신을 남과 비교하는 습관은 그대로 주변 사람에게도 적용되고 또 다른 무시와 차별로 이어진다. 스스로를 남과 비교하지 말고 상대방을 다른 누군가와 비교하지도 말자. 나도 상대방도 그 존재 자체로 귀하고 귀한 생명이다. 비교해야 한다면 어제보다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어제는 보지 못했던 상대방의 빛나는 점이 무엇인지에 초점을 둔 건강한 비교를 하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는 잘해내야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충분한 존재임을 기억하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충분하다는 만족의 태도를 가져보자. 그럴 때 내 앞에 있는 상대방 또한 그 자체로 충분한 존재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특별하게 여겨야 특별해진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동화 백설공주에 나오는 여왕은 매일 거울 앞에 서서 누가 가장 예쁜지 묻는다. 거울이 내가 제일 예뻐라고 대답해주면 행복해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분노와 질투심에 휩싸여 잠을 이루지 못하고 살인까지 서슴지 않는다. 우리도 그렇다. 타인이라는 거울 앞에 서서 마음으로 묻는다. 내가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야. 내가 중요한 사람이야. 내가 멋진 사람이야. 상대방이 응, 너는 괜찮은 사람이야. 중요한 사람이야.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신호를 주면 안도감을 느끼지만 그렇지 않으면 초조하고 불쾌하고 불안해한다. 그리고 그 말을 듣기 위해 안달한다. 다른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 인정을 받아야만 스스로가 괜찮은 사람이고 그렇지 못하면 불완전하고 무가치하다고 쉽게 생각한다. 그러나 여왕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거울에 물어봐서 확인하는 태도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사실의 반증이다. 우리가 타인의 말에 일희일비하는 것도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음을 의미한다. 영화 I Feel Pretty의 여자 주인공은 자신이 못생기고 뚱뚱하다는 생각에 늘 위축되어 있다. 그러던 어느 날 살을 빼기 위해 등록한 스피닝 수업을 듣다 사고로 머리를 부딪힌다. 잠깐 기절한 후 눈을 뜬 그녀는 우연히 거울에 비친 자신을 보며 너무 아름답다고 감탄을 한다. 겉모습은 그대로지만 사고로 인해 스스로가 아름답다고 믿게 된 것이다. 그전에는 스피닝 수업을 들으러 갈 때나 길을 걸을 때 자신의 모습이 부끄러워 몸을 움츠린 채 주변의 눈치를 보며 다녔던 그녀가 자신을 예쁘다고 진심으로 믿게 되자 자세부터 당당해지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바뀐다. 그렇게 자신감이 생기면서 사랑하는 사람도 만나게 되고 원하던 직장에도 들어간다. 이 영화는 사람이 스스로 만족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보여준다. 특별하다고 생각해야 특별하다고 느낀다. 상대방을 예쁘다고 생각해야 예쁘다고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을 예쁘다고 생각해야 예쁘게 느껴진다.
따라서 자신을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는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렸다. 이제 거울을 보면서 누가 세상에서 가장 예쁜지 묻기를 그만두자. 자신이 예쁘다는 확언을 반복하지도 말자. 그것은 오히려 자존감이 낮은 사람에게 부메랑으로 작용해서 자존감만 낮출 뿐이다. 타인이 세운 기준에 맞춰 자신의 가치를 저울질하는 것을 그만두고 자신만의 기준과 가치를 찾기 위해 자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자.